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제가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쿠야 까멜리아 분갈이 하려고 하는데요. 요 녀석은 가격대가 3만원대, 3만원대 까멜리아. 얼굴이 많이 지금 굳어져 가지고 작아졌죠. 작아져서 이 녀석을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들인 지는 얼마 안 됐을 것 같은데. 네. 와, 뿌리가 기특해. 새 뿌리 지금 죽은 듯 하지만 새 뿌리가 지금 막 나고 있어. 너무 기특해. 마른 잎. 그러니까는 얼굴이 지금 제가 작아져서 얘를 지금 소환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보통은 지금쯤 되면은 막 엄청 물반응해 갖고 애들이 되게 빵실빵실해요. 근데 이 녀석은 살짝 살짝 약간 조금 예리예리 해가지고 제가 한번 봐야 되겠다 싶었는데 의외로 뿌리가 지금 되게 건강하고 뿌리 건드리지 않고 웬만하면 그대로 다시 가서 다시 이사를 시키겠습니다. 좀 무거운 화분에서 조금 라이트하게 좀 가볍게 좀 이동할 수 있는 화분으로. 화분은 되게 큰데 애가 그 화분보다 이제 얼굴이 작아지니까 와, 그게 막 되게 그냥 좀 보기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털리는 이 흙을 털고, 우리 미소토는 다육이 뿌리를 진짜 잘 내려줘요. 잘 내려주고 좀 약간 가는 이런 실뿌리들을 좀 많이 만들어줍니다. 그렇다 보니까 활착이 빠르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더 이상 건드리지 않고요. 그래서 우리 프리지 다육의 요 서인경 화분에다가 탁! 어우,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약간 좀 걱정되는 거는 너무 작은가? 그쵸? 맞아요. 너무 작은가? 얘가 이렇게 큰데 그런 걱정은 살짝 있지만 여기에서 또 풍성하게 빵 터지면 그러면 되잖아요. 그래서 자, 우리 구독자님께 선물 받은 미소토. 구독자님, 저 미소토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 어떤 분인지 저 우연히 그 이름을 봤는데 구독자님하고 너무 발음이 비슷한 이름을 가지셨더라고요. <laughs> 사장님께서 메모해 놓은 걸 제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다부님 선물로 주라고 했다고 딱 메모를, 우리 그래서 구독자님 이름을 거기다 딱 써 놓으셨는데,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laughs> 제가 이 화분, 그 다음에 다육이 이런 매칭들을요. 프리즈 다육에서 온 거는 프리즈 다육의 화분과 다육이 미소토로 이렇게 하려고 애를 써요. 그 이유는 그래야지 이 화분, 이 다육이, 물론 다육이는 여러분들 재배 농장에 따라 다른 거지 판매 농장에 따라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런데 흙이라던가 화분이라던가 이런 차이들을 좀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배합한 그 흙에다가 분갈이 하는 경우도 있죠. 없으면, 이제 흙이 떨어지면. 그런데 제가 지금 공통적으로 발견하는 어떤 그런 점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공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제가 그런 목적으로 한 건 아니었지만 기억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긴 했지만 지금은 내가 그렇게 하길 잘했다. 아, 흙이 이런 성분, 이런 구조, 이런 정도니까 다육들이 이렇게 크는구나 라는 걸, 뿌리 흙 상태가 이렇구나. 그리고 이제 분갈이 시점을 제가 써놓은, 메모를 해놓는 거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배우는 게 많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칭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저 나름대로 또 뭔가 나중에 통계적으로 어떤 효과, 결과들을 좀 제가 이제 나름대로 좀 이렇게 얻으려고 좀 그러는 게 있어요. 근데 기가 막히게 저랑 비슷하게 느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나는 이 흙이 이러면 이렇던데? 라고 했더니 맞아, 나도 그런 걸 느꼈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또 아직까지는 또 이제 이렇게 섣부르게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아직 오래 경험한 게 아니니까. 근데 느끼는 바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미소토에다가 까멜리아 분갈이를 했습니다. 반복적으로 경험을 하다 보니까 먼로를 많이 키워보니까 먼로한테서 반복적으로 나타난 어떤 그런 특징들을 아는 것처럼 화분도 그렇고 흙도 그렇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진짜로. 많이 중요하지 않아. 엄청나게 그렇게 차이를 주진 않아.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제가 반복적으로 분갈이를 하면서, 분갈이 할 땐 몰라요. 지금은 모릅니다. 어떤 흙이 어떤지. 언제 이 흙을 장기간 써보고 얘를 다시 분갈이 할 때 그때 알아요. 그때. 그래서 시간은 1년 정도 걸립니다. 흙은.
이렇게. 자, 저 지금 마감토 딱히 하지 않을 겁니다. 까멜리아 분갈이 했습니다. 지금 keeping장에 키우고 있는 까멜리아들을 제가 다 소환을 했습니다. 저번에도 보여드렸을 거예요. 다른 영상에서도 그때도 딱 지금 요 프리티 다육에서 온 까멜리아 제일 많이 묵은 애를 보여드렸거든요. 이번 시간에도 잠깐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아참, 지금 요 화분에 까멜리아가 컸었는데 어떤지 한번 볼게요. 아우, 이 돌 너무 아까워. 난 이 돌 써야 돼. 나 진짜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렸죠? 약간 가는 뿌리들이 지금, 물론 가는 뿌리가 멀리 가죠. 멀리 뻗죠. 가는 뿌리들이 먼저 가는 뿌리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뿌리가 굵어지면서 따라오고 하지만 너무 좋아요. 지금 관수를 했는데도 물이 이렇게까지 말랐다는 거는 뿌리가 되게 건강하게 물 반응을 최근까지도 했다는 증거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너무 사랑스러운 새깜새깜 까멜리아. 아, 예쁘죠? 아, 저렇게 큰 화분에 있던 애를 이렇게 작은데, 처음에 저게 식재를 할 때는 얘처럼 얼굴이 컸어요. 다르죠? 얼굴이. 다른 모양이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더 굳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또 다르죠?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까멜리아 분갈이 여기서 마쳤어요. 자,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